안성시 대덕면 삼한리 토지를 소개합니다. 총 천사백사십칠 평으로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안성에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부지까지 연결하는 사 차선 확장도로에서 일 킬로미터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습니다. 경지가 정리되어 있으나 농림지역이 아니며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하여 버려지는 부분이 없어 토지 활용도가 좋습니다. 주변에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들이 평당 최소 오십만 원부터 이백만 원까지 나와 있는데 반하여 본 토지는 평당 삼십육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나와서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 사료됩니다. 총 천사백사십칠 평으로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양쪽으로 사 미터 도로에 접해 있으며 주변에 축사와 고물상이 있어 주변 환경은 좋은 편이 아니나 고물상이나 민가 없는 곳을 찾는 분들에게는 최상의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오억 이천만 원으로 평당 삼십육만 원꼴이며 주변에서 이런 가격은 찾을 수 없다고 자신합니다. 고삼저수지 바우덕이 휴게소 진출입로까지는 십 분이면 도달하여 서울에서 본토지까지 한 시간 이내에 도달 가능합니다. 총 천사백사십칠 평으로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매매가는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평당 삼십육만 원꼴로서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매입 가능합니다. 고물상 허가 나오며 주변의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투자용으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